어, 어, 오, 시집가도 되겠어. 와우. 칼집을 예쁘게 내줍니다. 뒤편. 기름을 한번 둘러줬어요, 먼저. 끝. 여기에 있다가 묵은지까지 맛있게 굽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미자네 주막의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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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레미, 미자입니다.
안녕하세요. 미자 동생입니다.
코 수술은요?
뽀드락지.
<laughs> 뼈다락지 났다고 이만한 대일밴드 붙인 거예요.
아니, 이만해 뽀드락지가.
에이, 그만한 뽀드락지가 어딨어. 오늘은 맛있는 삼겹살 약간 캠핑, 홈캠핑 느낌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거든요. 누나가 영화 칼집 반했어. 정말 시집가도 되겠지 않아? 내가 이걸, 이건 어때?
제일 잘했네.
이쁘게 자른 거, 양파.
제일 잘했네.
웬일이야? 이거 은근히 다정하다. 와, 탄산수 한잔 할래?
좋아 좋아 좋아.
아, 먹어, 없던 거.
먹던 거 안 먹어.
가족 아니야, 가족?
아, 원래 안 먹어.
아, 땀이 나네요, 여러분들. 날씨가 너무 덥죠? 아, 여러분, 솥뚜껑 산 거예요. 이거, 이게 팔만 얼마인가 되게 비싸요. 주물 하는 데서 맞췄어요.
진짜 잘 잘랐네. 엄마지.
나야.
진짜요?
진짜 나야.
얇게 잘 잘랐네.
좀, 아, 뜨거워. 오, 솥뚜껑, 솥뚜껑 손으로 잡았어.
나 줘, 나 줘.
여름에 이 삼겹살은 진짜 못할 일이다, 영아.
나가서 먹는 게 낫지.
어, 와. 아, 맛있겠어. 음!
야, 배고팠는데 타이밍 딱이다, 근데.
음! 오늘도 대왕파절이 나갑니다. 오, 너무 맛있게 익었다. 하나 일단 먹어볼게요. 어, 침 나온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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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삼겹 두 개. 아, 뜨거.
나 오늘 진짜 완전 찐따가 됐네.
늘 찐따였어.
머리도.
안 그래. 늘 찐따였어. 음. 음. 너무 맛있다. 음. 역시 고기는 두 개 넣어야죠. 와. 자, 여러분. 이 와중에 광고가 들어왔거든요. 짜잔! 라벨 파이브라는 위스키 광고가 들어왔어요. 음, 도수가 사십 도고요. 이게 프랑스에서 굉장히 인기 있는 위스키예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인기가 있냐면 우리 에어프랑스 비행기 있죠. 거기서 기내식으로 바로 나오는 위스키가 이 위스키고, 무엇보다 가성비가 끝판왕이거든요. 일단 가성비가 지금 할인하는 거 보니까 이거랑 미니랑 세트로 해서 거의 치킨 가격이에요. 이게 칠백 밀리리터짜리인데 가성비가 이건 칠백, 이거는 이백, 이백 밀리리터.
그건 몇 밀이야? 이백.
자, 일단 한번.
이빨로 해야지 또.
어.
<laughs>
나는 왜 이렇게 술을 못 열지? 자, 좀 더 보고. 아, 아, 오늘 하루의 피로가 뭔가 딱 풀리는 그런 기분. 이게 가격도 굉장히 저렴해가지고 홈술로 괜찮고 데일리용으로 되게 괜찮아요. 일반 위스키 너무 비싸니까 우리가 자주 못 먹잖아요. 근데 놔두고 잠 안 올 때나 그냥 반주로 이렇게 한두 잔씩 가볍게 걸치기도 굉장히 괜찮거든요.
조그만 거 한 병 딱 먹고 자면 잘 자겠다. 이것도 약간 과일 그 냄새 있네.
네. 약간, 음, 이게 과일 향도 나고 약간 캐러멜 향도 나고, 그리고 스코틀랜드 쪽 있잖아요. 거기 스페이사이드 지역에서 나온 거라서 약간 피트 향도 좀 있어요.
피트가 뭐야?
좀 씁쓸하면서 스모키하면서 그런.
아, smoking.
음, 어, 스모키는 아니?
아, 뭐 무슨 맛인지도 모르고 때려 넣는 거야.
취하려고 먹지. 받으시오. 어머, 안에 물 고인 거 봐. 뜨거울라나?
천장 날라가지?
날라간지 한번 볼게. 아, 어.
아이,
<laughs> 어, 스모키.
나 약간 이런 거, 이런 술 먹을 때는 안주 센 거보다 그런 게 좋더라.
어, 음.
난 치즈나 그냥 견과류 이런 거.
음. 음. 근데 얘가 도수가 너무 세니까 나는 치즈나 이런 거랑 먹으면 속이 좀 안 좋아.
가지.
어, 완전 그냥 기절해버리니까 이게 나는 좀 기름지고 맛있는 거랑 오히려 배불리 좀 먹을 때 위스키를 먹는 편이거든. 음. 음. 야, 너랑 둘이 캠핑 온 것 같다. <laughs>
할 일 없으니까 여기서 해, 여기서.
나도 생각 없거든. 어, 기름 좀 나온다. 지금이야! 지금이야! 어, 너무 좋아요. 묵은지. 어머, 무서워! 야, 눈으로 욕을 하냐? 누나한테 눈으로 욕을 하냐?
말로 하면 편집할 거잖아.
어.
원래 그냥 샷으로 먹는 게 사실 좋은 거 같아.
나도 얼음 넣는 거보다 스트레이트가 최고야.
향도 그지? 어.
근데 여러분, 이게 가격을 아시면 진짜 깜짝 놀랄 텐데, 그러니까 요거를 이제 가성비가 좋기 때문에 하이볼로 많이 만들어 먹는단 말이야. 토닉워터랑 먼저 해보려고 가져와 봤거든요. 레몬 슬라이스도 준비를 했고, 우리가 막 이자카야 같은 데 가서 하이볼 딱 시키면은 요 정도 크기 잔인데 팔천 원에서 만 원 받는데 사실은 샷으로 진짜 요만큼 들어가잖아요. 이거면 진짜 몇십 번? 몇십 번 이상 만들 수 있지. 지금 막,
레몬 저렇게 잘라놨냐, 어떻게? 아니, 저거를 반토막,
아, 이거 엄청 힘들게 자른 거야.
아니, 이거밖에 안 한 거잖아. 이거 원래 가운데 자르고선 해야지, 이렇게.
가운데 자르고 해야 쉬운 거야. 이게 이 동그랗게 하는 게 얼마나 힘든데. 손 자를 뻔했어.
이거 어떻게 짜, 이걸.
자르면 되지 이렇게.
아니, 이게 약간 그 반원 짜, 그냥.
먹어. 오늘 이거 세팅 준비하고 막 장 봐가지고 자르고 그게 몇 시간 걸렸거든요.
그래.
<laughs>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몇 시간 걸리더라고요.
짐 내가 들어줬잖아.
음. 제가 이거 파절이할 대파하고 막 양파하고 뭐하고 뭐 얼음하고 막 이만큼 사갖고 가는데 얘를 만났어요. 누가 갑자기 아, 막 땀 흘리면서 가고 있는데 갑자기 누가 제 비닐봉지를 딱 뺏는 거예요. 그래서 제 대파를 훔쳐가는 줄 알고 제가 아, 아! 이랬는데 얘가 그냥 무심히 딱 짐 딱 뺏어서 자기가 들고 막 이렇게 가더라고요. 아, 요럴 땐 좀 든든하긴 하더라.
그런 동생이 없지.
그렇게 얘기만 안 하면 참 좋을 텐데. <gasps> 어머! 어머!
아,
괜찮니? 와, 미쳤다. 색깔 봐. 와!
나중에 파스타라, 파스타를 한번 해줄게.
라벨 파이브.
파스타라, 파스타를 한번 해, 파스타라, 파스타를 한번 해, 파스타라, 파스타를 한번 해.
라벨 파이브. 라벨 파이브. 라벨 파이브.
파스타 해 먹으면 이런 거 좋은데, 이런 술에.
음, 파스타랑도 잘 어울리지. 아, 날 위해서 요리를 해준다고? 얼마 용돈 줘야 되니?
줘야지.
시집 가도 되지 않을까?
미친 빠코 있네. 내가 할게 좋은 그냥.
와, 덥다. 와, 여러분들 목 뒤에 땀 안 보이시죠? 어.
야, 나한테 하지 마.
너한테 하는 게 아니라 카메라.
아유, 아니 저기다 해 그러면 뒤돌고.
아니, 카메라. 영화 이거 봐라. 남자들이 이렇게 목선을 좋아한다 그러더라.
아, 그 사람 나름이지.
저는 솔직히 제 외모 중에 목이랑 다리가 제일 낫거든요.
말라서 그런 거잖아.
아니, 마른 게 아니라 라인이지, 라인. 우리 가족이 다리는 괜찮지 않냐, 영아?
어, 나도 다, 나는 다 다리 최고지.
다리는. 아! 영아, 비 온다, 우산 써.
요즘 악플 달린 지가 좀 돼서 그런가?
영아, 비 오니까 일로 와. 그다음에 오, 뜨거. 오, 뜨거. 오, 뜨거. 오, 뜨거. 어허. 어, 어, 너무 먹어. 영아, 이거 해줘.
이번 거는 진짜 악플 달려야겠다.
<laughs>
내가 못 참겠다 이제. 이 익명으로 유튜브 아이디 두 개 팔 수 있나?
지금입니다. 지금 굉장히 덥거든요. 땀이 범벅일 때 이때 바로 하이볼 먹는 타임. 하이볼 만들어 볼게요. 라벨 파이브에서 잔도 보내주셨는데 어, 이거 김 나는 거 보이세요? 그죠? 얼음, 얼음 김. 하이볼은 그냥 술을 못 드시는 사람도 굉장히 좋아요. 위스키 입문하시는 분들, 어, 나 위스키 너무 쓸 것 같아, 도수 너무 높아 하시는 분들도 집에서 가볍게 먹을 수 있는 건데, 야, 칠백 밀리리터인데 너무 많이 먹은 거 아니야 벌써? 샷으로? 여섯 잔 먹었어. 보죠 하나?
한 잔 있는 거야?
음. 이게 이제 뭐 자기 술 양에 따라서 다른데 일단 이렇게 한 잔으로 샷을 넣어요. 저도 넣을게요.
근데 이게 몇 밀인지 또 알아야 되는 거 아니야? 컵이?
이거는 이제 딱 하이볼용이야. 하이볼용으로 나온 거라서. 어? 와우. 와우. 자, 이제 레몬을 넣습니다. 레몬. 영아, 너 말대로. <laughs>
그래, 이 쥐어 잘라면 이게 약간 그 면이 뚱뚱해야 돼.
예. 레몬을 좋아하니까 저는 한 개 더 넣을게요. 한 개를 꼭. 아싸. 자, 이렇게 레몬까지 넣고요. 샷잔 하나에 레몬 하나 딱 넣고 이제 토닉워터를 넣으면 됩니다. 물론 트레비를 넣어도 좋고요. 근데 그냥 일반 탄산수도 괜찮고 토닉워터도 괜찮고 또 진저 에일 같은 것도 괜찮거든요. 그냥 있는 걸로 이용하시면 돼요. 자, 시원하게. 와!
아, 이렇게 많이 넣어?
와! 와, 새콤새콤 맛있을 것 같아. 와, 김 나는 거 봐. 얼음. 완성이 됐습니다. 이자카야에서 파는 하이볼을 바로 집에서 먹을 수 있습니다. 짠.
아.
위스키 덜 들어갔지?
어, 나는 괜찮은데? 근데 우리 스타일은 조금 더 넣어. 저희는 조금 더 넣는 걸 좋아해서 워낙 둘이
그지? 술 냄새 안 나면 뭐, 그치.
워낙 센 걸 좋아하니까. 어, 근데 진짜 이자카야에서 파는 그런 산토리 위스키 그런 느낌이다. 그러니까 집에서 가성비 있게 먹기가 진짜 좋은 거죠. 되게 상큼하고 이건 무조건 얼음 진짜 많이 넣고 하이볼은 정말 차갑고 상큼하게 먹어야 되거든요.
원래 이렇게 먹는 거야?
음. 이것도 앉은뱅이 술이야. 먹다 그냥 기절해. 음. 음. 아. 아, 진짜 상큼상큼하다. 술 자체의 맛이 좀 더 좋은 분들은 그냥 탄산수로 섞으시면 되고, 상큼하고 달달함을 좀 생각하시는 분들, 특히 여름에 좀 상큼하고 달달한 게 땡기거든?
응.
그럴 때는 토닉워터가 나 훨씬 좋은 것 같아요. 레몬 슬라이스는 꼭 넣으세요. 달라요, 맛이. 아.
섞는 게 또 괜찮은 것 같은데?
그지? 토닉이랑 섞으니까 또 괜찮지.
응. 그냥보다 약간 섞는 게 더 나은 것 같아, 나는. 원래 그냥 샷으로 먹는 게 사실 좋은 것 같아.
저한테 에스엔에스로 위스키 입문할 때 어떤 술이 좋냐 이런 얘기 진짜 많이 오거든요. 그냥 처음부터 막 비싼 위스키 먹어봐야 어차피 맛도 모르잖아요. 입문용으로 진짜 괜찮아요. 가격도 너무 괜찮고 데일리로 먹고 홈술로 먹고 그다음 친구들 왔을 때 이렇게 하이볼 만들어주면 술 못 먹는 친구들까지 되게 달달하게 막 맛있게 먹을 수 있거든요.
그럼 이거 주문 어떻게 해?
아무 데서나 팔진 않걸요? 아, 취했나?
혀가 돌아갔어.
이게 데일리 샷이라는 게 있어요. 저는 이제 어플을 깔았는데 거기서 주문하면 이제 예약이 가능하고 주문을 할 수 있어.
나는 친구들이 그냥 소주 판 줄 알아. 소주만 먹으니까 소주 판 줄 아는데, 야, 돈 있으면 위스키 먹지 소주 왜 먹냐 내가 이랬거든? 이 정도면 그냥 응, 가격이 응,
그러니까 사실은 거의 그러니까 소주랑 비슷한 거예요. 도수를 생각하면은. 그러니까 이게 나도 막 검색으로만 알아보니까 스카치 위스키 중에 세계에서 십 대 판매량 안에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맛도 맛인데 일단 가격이 너무 괜찮으니까 거의 위스키계의 소주?
응.
음, 하이볼 만들어 먹는 게 진짜 괜찮은 것 같아.
내 평생에 하이볼 거의 몇 번 안 먹어봤거든? 편하네. 근데 집에서. 아, 맞다.
하이볼 먹을래? 아니면은 스트레이트 먹을래? 내가 혼자 따라줄까?
이거 하나 먹자. 어.
응. 코 진짜 웃기다. 너가 좀 피부가 예민해. 너 성격처럼 성격도 좀 약간 예민하잖아.
너무 약해. 성격은 예민하진 않아. 까칠한 건데 예민하진 않아.
아니, 나야말로 성격은 진짜 솔직히 영아 성격은 진짜 좋지 않냐? 다 맞추잖아 상대한테.
성격이 문제야. 진짜로.
<laughs> 야, 근데 김치 빼고는 거의 다 먹었다 그래?
왜 신 거 샀지? 나 겉절이 좋아하는데?
너가 겉절이 좋아해서 묵은지 시켰어.
아, 많이 묵었네 얘는 진짜로.
아, 이거 약간 계속 먹을 것 같은데.
카메라 꺼져도 쟨 비워야지.
칠백 밀리리터를 둘이. 아, 소개팅하거나 이럴 때 이런 소리 내면은 되게 싫어하지.
응.
음. 짠. 안녕하세요. 한잔 하시죠. 아.
다시는 못 보지.
<laughs> 음.
그러니까 이게 사람이 잘 생각을 해야 돼. 솔직함과 무례함은, 아, 그치.
무례한 거야? 야! 나는 애프터 안 한 적이 한 번도 없어. 내가
형식적인 애들을 많이 만났네.
야, 너만 나 무시하지? 난리나. 난리나 진짜. 야, 우리 한 병 다 먹겠다, 칠백 밀리리터. 아. 아. 영아, 나중에 누나 언젠가 결혼할 사람 데려올 수도 있잖아.
집에 데려오기 전에 나한테 한번 데려와.
너가 뭘 볼 줄 아냐, 사람을?
아, 남자 남자가 봐야 돼.
뭘 보는데? 나 무서운 게 여러분들, 제가 가끔씩 전화 올 때 이렇게 남자 이름 찍힐 때 있잖아요. 그냥 뭐, 뭐 아는 선배나 뭐 있잖아요. 얘가 한 번 보잖아요. 난리 나요. 누구냐고 갑자기 누구야 막. 저 나이 이제 마흔 다 돼가는데 <laughs> 아직도 누구냐고 막 이러면서 막 그러는데, 아니 뭐 어쩔 건데 영아. 아니 뭘로 아는데? 인상으로 알아? 딱 보면?
아니, 말 섞어보고 뭐 내 식구가 될 만한 사람인지 그거는 볼 수 있지, 가족으로서.
아니 네 식구냐 내 식구지? 그럼 이러면 어떡해? 딱 봤는데 별로야. 그럼 어떻게 할 건데? 반대?
한 번 봐서는 다 모를 수도 있어 사실. 근데 어쨌든 여러 번은 볼 거 아니야.
여러 번 봤는데 별로면 어떻게 할 건데?
그러면 조용히 얘기해야지 뒤에서.
야, 나는 너 여자친구 누가 와도 나는 그냥 오케이야. 뭐라고 하지 않는 스타일이야. 야, 반대로 영아, 너가 만약에 여자를 누굴 데려왔어 나중에. 근데 내가 딱 보고 아, 지금 진짜 별론데? 진짜 이러면 너 어떡할 건데?
남자들이 못 알아보는 그게 있다며.
그치? 우리가 뭐 반대하면 안 해? 그러지 않을 거잖아.
아, 인성을 그러니까 서로 볼, 볼 필요는 있지.
아, 야 진짜 취한다 영아. 야, 나 이거 이렇게 많이 먹는다고? 이렇게 많이 먹었다고 여러분? 칠백 밀리리터를요? 아, 대박인데? 역대 술 뭐 찍은 거 이후로 <laughs> 제일 많이 먹은 것 같은데? 지금 사십 도짜리를. 아, 어쨌든 코 얼른 여드름 낫기를 바라면서 취해서 무슨 말 했는지도 모르겠다. 어, 코, 코 영아 이렇게 들이마시는 거 괜찮지? 소개팅에서. 이것도 안 되냐?
그 정도 괜찮을 수 있어. 약간 무의식으로 볼 수 있어.
여러분, 저희는 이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laughs>
내 옷이 이렇게 아예 있구나.
너가 입으니까 아니야. 저희 취했고요. 요거 라벨 파이브는 <laughs> 마저 먹도록 하겠습니다. 데일리샷에서 구매할 수 있고요. 저희가 더보기란에 올려놓도록 할게요.
코 때문에 인상 더럽네.
하이볼 짠! 아.